김해소식입니다. 김해시가 고액 상습 체납자에 대해 명단 공개를 추진합니다. 일 차 심의를 거친 대상자는 총 백삼십팔 명, 체납액 오십육억 원입니다. 시는 체납액을 자진 납부토록 유도하고 체납자에게는 육 개월간 소명 기회를 제공한 뒤 재심의를 거쳐 대상자를 최종 확정할 예정입니다. 김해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삼월부터 시월까지 관내 학교와 연계해 찾아가는 청소년 이동거리 상담실을 운영합니다. 상담이 필요한 청소년 및 학부모는 김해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로 연락하면 전화상담 및 지원에 대한 안내를 받을 수 있으며 아래 설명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김해문화재단 김해 가야테마파크가 마술문화의 저변 확대를 위해 마술대회 매지컬 백에 도전할 참가자를 이십칠일부터 사월 이십삼일까지 모집합니다. 예선을 통과한 육 인의 참가자는 오월 오일 어린이날 김해가야 테마파크 수로공연장에서 펼쳐지는 본선 무대에서 우승자를 가려낼 예정입니다. 김해시가 청년마음 건강지원사업 이용자 이십사 명을 추가 모집합니다. 청년마음 건강지원사업은 만 십구 세부터 삼십사 세 청년층에게 심리상담 서비스를 바우처 형태로 제공하는 사업으로 삼 개월간 사전 사후 검사를 각 일 회를 포함해 총 십 회의 심리상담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별도의 소득재산 기준이 없어 천구백팔십구 년생부터 이천사 년생 청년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. 기타 자세한 사항은 아래 설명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아주경제 김해입니다.